웨딩 촬영도 끝냈는데 한순간에 파혼 통보요? 여러분, 그 결혼자금 파혼 위약금으로 날리지 말고 다시 우리의 결혼식 진행하는 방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대표상담사 희원쌤입니다. 진짜 사랑했고 평생 함께하기로 약속했던 사람이었는데 파혼이라니, 이거 얼마나 가슴 찢어지는 고통일까요? 그래서인지 대부분 붙잡고 싶다 보니 정말 뭐라도 하고 싶어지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무작정 매달리기? 그거 진짜 최악이에요. 오늘 영상 보시면요, 그 위약금보다 더 값진 결혼자금으로 바뀔 겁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 상대와 다시 결혼식장에 들어가기 전 알아야 할 첫 번째, 갈등은 피할 순 없지만 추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 자, 솔직하게 말해볼게요. 갈등 없는 관계요? 그건 판타지예요. 왜냐? 콩 한쪽만 생겨도 입장이 둘로 나뉘잖아요? 양보하는 사람과 양보받는 사람, 입장과 관점이 다르면 갈등은 필연적이에요. 아무리 사랑해도요. 물론 같은 상황에서도 안 싸우고 현명하게 푸는 분들도 있고, 왜 저런 걸 가지고 싸우지? 싶은 문제조차 피 터지게 싸우시는 분들도 계시죠. 전자가 된다면 오히려 남들과 비교가 되면서 믿음이 싹 트지만, 싸움은 무조건 서로의 밑바닥을 보여주게 돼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상대가 나한테 잘해주길 바라지 공격하고 비아냥거리고 무시하길 원하진 않으니까요. 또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상대가 할 말이 없게 만들거나 오히려 상대에게 말할 기회조차 주지 않는 경우들도 있죠. 이런 원치 않는 모습에 상처를 받다 보면 사랑하던 마음도 쉽게 식어버리게 되는 거고요. 근데 심지어 결혼까지 생각했던 상대다? 그럼 이런 확신까지 들죠. 아, 이 사람과 결혼하면 평생 이렇게 끔찍하게 반복되겠구나. 연인일 때는 그저 오늘은 뭘 먹을까, 무슨 데이트를 할까, 요거만 고민을 하면 되지만, 함께 사는 부부가 된다면 고민하고 해결해야 될 거리들이 정말 수십 수백 가지가 될 텐데, 아, 그때마다 싸울 거라는 생각이 든다면 상대는 아, 진짜 이 결혼이 맞나? 다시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파혼 문제로 찾아오셨다가 지금은 결혼을 하신 데이트 내담자분 얘기를 들어보면 다시 청첩장을 만들면서 상대가 이런 얘기를 했대요. 나는 사실 결혼하고 나서도 자기가 화를 내면 언제든 본가로 도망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게 너무 초라해서 그만하자고 했던 거였어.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자기가 나를 도망치게 만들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더라. 그때 먼저 사과하고 용서를 구해줘서 너무 고마워. 파혼이 아닌 결혼을 부르는 태도, 조금은 감이 오실까요?
상대와 다시 결혼식장에 들어가기 전 알아야 할 두 번째, 신뢰는 진실만으로 쌓이는 게 아니다. 그 사람을 배우자로서 믿고 신뢰할 수가 없어. 파혼에서 굉장히 큰 영역을 차지하는 게 바로 신뢰 문제입니다. 당연하겠죠? 그런데 의외로 우리는 어느 정도의 거짓말들은 서로 눈 감아주고 있기는 해요. 여러분도 아마 그러셨을 거고요. 심리학자 오렌스타인 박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무리 건강한 관계에서도 거짓말은 흔히 일어나는 법이라고. 선의의 거짓말도 해당되겠죠. 중요한 건 신뢰 문제를 풀어야 할 때 많은 분들이 시작부터 틀린다는 겁니다. 왜? 내 관점에서만 생각해서 그래요. 내가 뭘 숨겼다고 다 말했잖아. 이게 재회에서 아무 소용이 없는 이유가 뭘까요? 다 말한 게 포인트가 아닌 거예요. 상대는 너랑 있으면 난 또 상처받겠구나, 이렇게 이미 나를 믿고 싶지 않다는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제대로 풀기 위해서 좀 더 깊게 볼까요? 거짓말은요, 반드시 특정 행위를 숨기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숨기고자 한 부분은 높은 확률로 상대가 싫어하는 행동일 거고요. 그 행동을 반복하는 사람과 결혼? 절대 못해. 상대가 받아들이지 않는 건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중요한 건 뭐겠어요? 바로 믿어달라는 말이 아니라 확신을 주는 행동을 직접 보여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알 것 같은데 감은 좀 잘 안 오죠? 실제 사례로 예시를 좀 들어드릴까요? 이분도 데이트 내담자분인데 이성이랑 단둘이 카페를 간 걸 거짓말을 했다가 들켰어요. 당연히 상대는 이분이 뭐라 하든 믿어주지 않았어요. 왜? 그냥 앞으로 그 사람 안 만날게, 미안해, 이렇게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한 반성뿐이었으니까요. 믿을 수 없다 보니까 파혼 이야기가 나왔고, 데이쌤을 찾아오신 내담자분은 결국 상대와 다시 서로를 믿기로 하고 평생을 약속하게 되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게 있어요. 처음엔 믿고 싶지 않다는 감정에서 출발하는데 이 감정은 사실 비교적 되게 쉽게 풀어줄 수 있거든요. 문제는 사람은 자기의 감정을 결국 객관화시키는 작업, 즉 합리화를 한다는 건데요. 만약에 충동적으로 명품백을 사고 싶어서 샀어요. 우리는 즉시 명분을 만들어서 우리가 현명한 선택을 한 거라는 자기 방어를 하게 돼요. 비싼 만큼 오래 쓸 거니까 괜찮아. 앞으로 가방 5개 살 거 이거 하나로 퉁칠 거니까 오히려 절약한 거야. 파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순간적인 배신감에서 시작하지만 잠깐만 시간을 줘도 여러 가지 이유들이 나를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평가를 만들어버려요. 카페를 단둘이 한 번 몰래 간 것도 문제야. 근데 한 번이 쉽지 두 번이 어렵겠어? 한 번 거짓말을 했는데 지금 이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고 내가 어떻게 믿어? 전에도 친구 만난다고 카페 갔던 날들 사실 다 바람이었던 거 아니야? 생각해보면 너는 사람과의 약속 자체를 우습게 여기는 사람이네. 저번에도 한번 나 바람 맞힌 적 있잖아. 정말?
단 한 번, 아, 내가 미쳤구나 싶었던 실수였던 것도 문제가 눈사태같이 점점 더 심각해질 뿐입니다. 그래서 신뢰 문제는 무엇보다 빠르고 철저하게 풀 필요가 있어요. 파혼 정도의 상황이면 밥도 안 들어가고 잠도 못 자고 그러실 수 있는데, 그러실수록 더 잘 먹고 더 잘 자고 힘을 내셔야 돼요. 같이 풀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상황 자세히 적어서 보내주시면 찬찬히 보고 카톡으로 같이 의논 드릴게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상대와 다시 결혼식장에 들어가기 전 알아야 할 세 번째, 양가감정. 양가감정? 이거 심리학 용어죠. 예를 들면 이런 건데요. 사랑하지만 싫고, 그립지만 미운 거. 이렇게 한 가지 대상에 대해 서로 정반대되는 두 가지 감정이 공존하는 상태. 그리고 이게요, 파혼 직전에 정점을 찍는 경우가 정말 너무 많아요. 실제로 관계 특성 요인에 따르면 양가감정이 클수록 이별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 또한 존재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 양가감정을 부정하기 시작하면서 비극이 시작이 돼요. 한 번 만들어진 양가감정은 부정할수록 더더욱 혼란스러운 마음에 대해서 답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인데요. 파혼은 결혼하고 싶다는 강한 마음과 이 사람을 내가 평생 끊어내겠다라는 독한 결심이 공존하는 상태인 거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대화를 똑바로 하는 게 정말 너무 중요한데, 자, 양가감정을 돌파하는 대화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해당 감정에 대한 부정보다는 인정하기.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이해하고 싶어. 두 번째, 감정의 양쪽을 모두 이야기하게 해보기. 나랑 함께했던 시간 중 좋았던 기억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 반대로 불안했던 부분은 어떤 점이었을까? 세 번째, 흔들림의 원인에 집중하고 해결 방향 제시하기. 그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조정할 수 있을까? 그걸 위해서 내가 어떤 변화를 시도를 할 수 있을까? 어때요? 조금은 감이 잡히실까요? 상황이 많이 심각한 경우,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재회가 돼요, 여러분. 상대가 지금 단호하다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같이 풀어볼 수 있게 연락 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파혼이 결혼 엔딩이 되기 위한 방법 3가지 쫙 알려드렸는데요. 궁금하신 게 좀 해소가 되셨을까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또 궁금하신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원하시는 콘텐츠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 진심으로 응원드릴게요. 안녕!